할까요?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구약 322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너와 함께 있는 것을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비가 오는 것 같고 되게 비가 되게 애매하게 계속 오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수련회를 갔다 오고 나서 8월 이제 중순에서 말, 이제 9월 초쯤이 되면은 태풍이 많이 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 태풍이 많이 오는데, 여러분 혹시 태풍이든 뭐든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지진을 경험해 볼 일은 없으니까 뭐 대부분 뭐 태풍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많이 오는 그런 물, 비, 호우일 텐데, 여러분 제대로 이런 자연재해를 경험해 본 적 해본 적 있으세요? 자연재해를 눈앞에서 와 진짜 이거는 너무 무섭다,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눈으로 직접 본 적 있으세요? 저는요 한 번 제대로 본 적이 있는데, 제가 2017년에 혼자 여행을 홍콩으로 다녀왔거든요. 홍콩으로 바로 전주에 일주일 전에 예약해가지고 갑자기 급으로 갔는데, 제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3박 4일 일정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되게 감사하게 그곳에 계신 형님이자 목사님이 한 분 계셔서 그 목사님 댁에 제가 이제 숙박을 하면서 이제 공짜로 숙박을 하면서 대신 조건이 뭐였냐면은 그 교회는 수요 예배가 저녁이 아니라 오전에 있었거든요. 11시에. 그때 설교를 하라고 하셨어요. 정장도 챙겨가야 되냐고 하는데 정장 안 입고 해야 된다고 막 되게 자유롭나 봐요, 홍콩 교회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갔죠. 근데 월요일하고 화요일까지 여행을 잘 즐기고 이제 수요일 밤쯤, 아니죠. 화요일 밤쯤 됐는데 날씨가 뭔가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홍콩이 섬이잖아요. 그래서 태풍이 되게 자주 온대요. 근데 그날 온 태풍은 다른 날의 태풍이랑 사이즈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은 진짜 와, 저는 밖에 나가볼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너무 무시무시하게 바람이 불고 막 그 물건들이 날아다니는 소리, 막 깨지는 소리, 부서지는 소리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바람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게 수요일 다음 날 이제 낮 1시까지 거의 지속이 됐는데 결국 예배가 취소됐습니다. 예배만 취소된 게 아니라 저는 예배가 취소된 것도 코로나 이전이라 너무 신기했거든요. 와, 자연재해도 예배가 취소될 수가 있구나. 이것도 너무 신기했는데 그 정도 태풍이 오면 홍콩은 직장도 출근 안 하고요, 학교도 안 간대요. 그 정도의 태풍이 보통 그게 1부터 이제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태풍이 높은 건데 8만 돼도 직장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때 왔던 태풍이 10이었대요. 10. 그래서 거기 목사님도 내가 여기 4년 있었는데 이런 태풍은 처음 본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그게 어느 정도였는지 제가 영상을 좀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제가 직접 찍은 건 아니에요. 제가 그 당시에 그 네이버에 홍콩 마카오 그 여행 카페가 있었거든요. 거기 막 올라온 것들을 제가 캡처한 건데 3개예요. 영상 3개인데 잠깐 볼게요. 네, 다 짧아요. 다음 것도 보여주세요. 여러분 태풍 때문에 몸이 날아가 본 적이 있어요? 네, 마지막 이게 제일 무서웠어요. 네, 여러분이 맞은편 건물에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무섭죠. 네, 이거 말고 뭐 하는데 사진 하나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이건 제가 직접 찍은 거예요. 여러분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게 나무예요. 나무인데 그 나무 그 기둥 너비가 진짜로 제가 이 정도로 안아야 될 정도로 큰 나무고 한 3층 정도 높이 되는 나무거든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인데 저 나무가 저 태풍에 뿌리채 뽑혔어요. 제가 저거는 직접 찍은 겁니다.
제가 절에서 네, 저 보여주세요. 저 때 이제 휴가를 홍콩으로 간 거를 제 이전 교회 성도님들이 아시고 막 연락이 계속 오는 거예요. 괜찮냐고. 그 정도로 한국에서도 그날 홍콩이 태풍이 심하게 왔다라고 뉴스가 나왔나 봐요. 그리고 제가 진짜 두려움을 저 때 가장 크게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끔 우리도 집에 있을 때 밖에 막 비 퍼붓고 천둥번개 치고 막 바람소리 엄청 심하게 불면은 그때도 우리가 무섭잖아요. 근데 와, 저 때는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의 저런 무시무시한 자연재해가 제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니까, 낮에 나가보니까 난리예요. 난리예요. 진짜로 막 길거리가 다 막 깨져 있고 막 길이 막 뒤집어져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홍콩 사람들은 가게 문도 안 열고 안 돌아다니거든요. 돌아다니는 사람들 다 어떤 사람이었게요? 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 태풍이 왔는데도 태풍 끝이자마자 바로 나와서 다 막 또 돌아다니더라고요. 어쨌든 눈앞에서 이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이 큰 무언가를 만나면은 우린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우리는 지난 주일에 어떤 말씀을 받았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2세대, 출애굽 2세대에게 너희가 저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뭔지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줄게, 명령할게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받았죠. 그게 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 순종하는 것, 그것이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죠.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서 이제 모세도 없어요. 이제 지도자였던 모세도 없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새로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가 얼마나 떨렸을까요? 그 수백만의 사람들을 자기가 이끌어야 되는데 그 모세라는 대단한 지도자 다음으로 갑자기 자기가 지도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처음 지도자를 맡자마자 감당해야 될 이 지도자로서의 이 일이 어마어마했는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강을 건너야 됐거든요. 이 강을 건너가야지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강이 어떤 강이었냐? 바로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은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얘기하죠. 요단강 건넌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죽는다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거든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많이 사용해요. 요단강을 건넌다. 요단이라는 강이었어요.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요단이라기보다는 요즘 말로는 요르단. 요르단 들어보셨죠? 요단 강인데, 이 이스라엘이 있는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기후는요, 건기랑 우기가 매우 뚜렷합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비가 오고 건기에는 진짜 비가 아예 안 와요. 진짜 너무 건조해요. 너무 건조하고 아예 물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건조해지거든요. 근데 이 요단강은요, 되게 유명한 강이긴 한데 제가 사진을 좀 찾아보니까 실제로 강이 너무 작아요. 우리가 보통 강이다 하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강이 어떤 강이에요? 한강이죠. 한강은요, 여러분, 강 중에서도 되게 너비가 넓고 큰 강에 속합니다. 그래서 유럽에 가서 강들만 봐도 뭐 영국에 가든 프랑스에 가든 강이라, 대표적인 강이다라고 하는 강들을 보면은 뭐야 이게 뭐 강이 뭐 이거밖에 안 돼라고 보통 얘기한대요. 그 정도로 한강이 너무 큰 강이어서 그렇지 실제로 요단강도 실제로 보면은 그냥 우리로 따지면 하천? 너무 작은, 폭도 너무 좁고 높이도 너무 낮은 그런 하천에 불과한 강이라고 해요. 근데 우기가 되면, 그러니까 건기랑 우기가 완전 다르다고 했잖아요. 우기가 되면은 이 강은요 완전 돌변한다고 합니다. 완전 돌변해서 진짜 무시무시한 강으로 돌변하는데 오늘 좀 볼 게 많거든요. 영상 하나 더 볼게요. 아니, 그래요. 이거 먼저 보고 보시면 건기 때는 높이도 1m, 여러분들 다 들어가도 돼요. 네, 다 들어가도 문제 없습니다. 너비도 30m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맘만 먹으면 누구든 건널 수 있는 강이 요단강인데 우기가 되면 어떻게 바뀌느냐? 너비가 일단 50배가 넘어가요. 1.6km, 거의 한강만큼 됩니다. 한강만큼 너비가 넓어지고 높이도 3, 4배가 높아집니다. 3m에서 4m 되는 여러분 물을 여러분 건널 수 있습니까? 못 건너잖아요. 우리 그냥 아무것도 없이 건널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시기가 바로 저 우기였어요. 저 우기 때의 요단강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분명 건너가라고 하셨는데 처음 지도자가 된 이 여호수아가 막막한 거죠. 막막한 거죠. 그러니까 성인 남성들만 어떻게 뭐 헤엄쳐서 건너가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아이들도 있고 노인들도 있고 여성들도 있고 짐들도 너무 많아요. 그냥 버리고 가면 안 돼요. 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제사할 때 필요한 그 제사 도구들, 하나님을 섬겨야 될 때 필요한 기구들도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 요단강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 여호수아의 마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요단강과 같은 상황들을 자주 마주칩니다. 뭔가 될 것 같았는데, 뭔가 해결될 것 같았는데, 뭔가 실마리가 눈앞에 보였고 이것만 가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도중에 갑자기 내 앞을 가로막는 요단강이 떡하니 드러나는 거예요.
여기만 건너면 되는데, 요것만 건너가면은 목표가 바로 저기 있는데 그 요단강 때문에 건너가지 못하는, 근데 내 능력은 너무 부족해서 나는 저 강을 건너갈 힘이 없어서 그 앞에서 너무나 내 자신이 무기력해 보이는 경우가 참 많은지 모릅니다. 그 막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3절과 4절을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간단하게 말해서 이겁니다. 강 건너. 여러분 계곡 그 막 물 엄청 불었을 때 본 적 있으세요? 장난 아닐 때? 그 강을요 그냥 건너래요. 근데 어떻게 건너요? 너희가 먼저 들어가지 말고 제사장들이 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메고 먼저 들어가. 그냥 들어가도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그 무거운 거를 메고 들어가래요. 그 언약궤가 먼저 들어가면은 너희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다가 그 언약궤가 들어간 후에 너희도 따라 그 강으로 들어가서 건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그냥 말로 들으니까 아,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그러면 그냥 그렇게 따르면 되지라고 우리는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진짜 쉬운 얘기가 아니거든요. 제가 당장 여러분 보고 야, 하나님이 말씀하셔, 지금 여기 5층에서 뛰어내려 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명령을 쉽게 따를 수 있겠습니까? 이거 확 와닿죠, 여러분? 확 와닿을 거예요. 그거랑 사실 똑같은 얘기일 수 있어요. 너 죽어라고 하는 거랑 왠지 비슷하게 들릴 수 있거든요. 지금 막 물이 불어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물이, 그래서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무리 검색해도 사실 사진은 찾기 쉽지 않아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요단강이 요르단이 원래는 이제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그 요르단의 바로 옆이거든요. 그 요르단의 우기 때 비가 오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잠깐 1분 정도 영상을 볼게요.
고대 유적 도시 페트라를 보러 요즘 요르단에 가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페트라에 홍수가 나서 10여 명이 숨지고 관광객 수천 명이 높은 곳으로 급히 대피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홍수가 발생하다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네, 우선 지난 9일 페트라에서 발생한 생생한 홍수 장면부터 보시죠. 멀리 수로에서 흙탕물이 밀려 내려옵니다. 물이 삽시간에 수로를 채우더니 저지대로 흘러내려갑니다. 페트라에 내린 비의 양이 그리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급류가 쏟아져 내린 이유가 뭘까요? 지형적인 특성 때문입니다.
요르단은 급경사나 협곡을 이루는 곳이 많아 적은 양의 비로도 급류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사막 기후여서 배수시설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폭우가 오면 저지대 홍수 피해는 더 심각합니다. 요르단은 11월부터 2월 사이가 우기인데요. 비가 예보된 시기에는 저지대와 협곡 지역 방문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페트라와 사해 부근, 와디럼, 마인 온천, 체레터 등 우리 국민께서 많이 가는 유명 관광지가 저지대나 협곡 지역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보시면은 요르단 바로 이스라엘 옆이죠. 저 사해 바로 옆이죠. 네,
저지대나 협곡 지역을 방문했는데 고지대에 비가 온
스탑해주세요. 여러분, 좀 전에 봤던 물 있죠? 아마 요단강이 저 우기 때 저렇게 흘렀을 겁니다. 여러분, 저 물에 쉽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들어가래요. 제사장 먼저 들어가. 그 다음에 너희가 따라 들어가. 저 명령에 여러분, 우리는 쉽게 순종할 수 있을까요? 어제 새벽에 말씀 들은 친구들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살면은요, 망할 것 같아요. 우리 인생 끝장날 것 같아요. 어떻게 저렇게 살아? 우리 죽이려는 거 아니야? 저대로 살면은 손해만 볼 것 같은데? 성공 못할 것 같은데? 우리의 삶에 그럴 때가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요. 우리는요, 그 길을 가본 적이 없어요. 그 길을 걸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4절에 너희가 그 길을 가본 적이 없어. 너희는 그 길을 건너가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너희 마음에 확신이 없지. 하지만 나는 너에게 말한다. 건너. 대신 내가 그냥 건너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상징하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상징하는 언약궤, 하나님을 상징하는 언약궤가 먼저 그 강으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너희는 그 언약궤만 따라서 들어가면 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과 오늘의 말씀은요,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학원 다니면서 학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이거 기출문제야. 너 이거 다 이거 외워야 돼. 이거 꼭 시험에 나온다. 이거대로 이렇게 풀어야 돼. 이거대로 안 풀면 너 틀린다라고 하시는 그 가르침이 지난주의 말씀이었다면, 야, 너희가 살아남기 위해서 너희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정말로 생존하고 생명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이거대로 해야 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면, 오늘은 뭐예요? 실전 문제예요. 여러분, 시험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시험 보는 거예요. 난 하나님은 난 너희가 분명히 얘기했어. 근데 실전 이제 딱 했을 때 너희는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님 지금 보시는 겁니다. 나는 분명 너희에게 내 말씀대로 순종하면 너희는 살 거라고 얘기했어. 이제 문제야. 이제 실전이야. 너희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그 문제에 다다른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너무 막막하게 그들에게 시험을 치르도록 하지 않으셨어요. 힌트를 주셔. 힌트를. 그게 뭐예요? 바로 언약궤죠. 언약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셔. 보이잖아. 저 언약궤를 봐. 하나님의 상징이잖아. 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대 라고 하는 그 언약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제로 어떻게 건너갔는가? 우리 사진을 볼까요? 언약궤가 먼저 저 요단강으로 들어가고요. 저 언약궤는요, 먼저 건너가 버리지 않아요. 보시면은 언약궤는 저 요단강 중심에서 계속 대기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갈 때까지. 무슨 의미예요? 내가 너희를 지킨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가 다 강을 건너갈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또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내가 모세에게 너에게 행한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도 행할게. 여러분, 모세 하면 뭐가 떠올라요? 어떤 사건이 떠올라요? 이거랑 비슷한 사건. 홍해. 너희 알잖아. 과거에 너희 부모님들이 그리고 모세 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홍해를 건너게 하셔서 너희를 구원하신 사실을 너희 알잖아. 내가 그 일을 똑같이 너희에게 보여줄게. 그래서 데칼코마니처럼 벌어진 일이 바로 이 요단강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도 똑같이 갈라주셔서 그들이 건너갈 수 있게 해주신 그 사건. 저 강을 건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언약궤였지만 그것과 더불어 그 강을 건너갈 때에 무엇이 또 중요했느냐? 여호수아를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과 그 발을 내디딤이 중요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언약궤 들어갈 거야, 너희 따라오기만 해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이 그 말씀대로 언약궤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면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죽을 것 같아요. 두려워요. 그들이 안 두려웠겠어요? 막 눈 앞에 물이 막 범람해가지고 막 급류가 흐르는데 그 안에 내 발을 디디는 게 쉬웠겠습니까? 어려웠겠죠. 두려웠을 겁니다. 무서웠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무엇을 바라보며 하나님 함께 하셔. 하나님 말씀하셨잖아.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면 된다라고 그 믿음으로 그들은 자신들의 발을 내딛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 따라 살아가는 건요, 사실 그 누구에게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목사인 저에게도요. 왜요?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한 번도 안 가본 길을 가보라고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도 요단강을 건너간 사람이 없을 겁니다. 건너가 본 적이 없어요. 그 급류를 어떻게 건너갑니까? 근데 하나님은 건너가래요. 나 믿고, 나 의지하고, 내가 함께한다는 거 믿고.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일들이 참 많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믿음들, 나를 믿고 걸어가봐, 지나가봐, 그렇게 살아봐. 근데 그렇게 못 살 때가 우리는 참 많음을 우리 스스로 발견하게 돼요. 왜요? 내가 괜히 발 집어넣었다가 저 급류에 휩쓸리면 어떡하지? 정말로 저 강을 건너갈 수 있을까라는 의심. 그 자연 앞에서, 그 물 앞에서 와, 난 진짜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난 진짜 너무 보잘것없는 존재구나 라고 하는 스스로의 열등감, 그것들에 사로잡혀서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그 강을 건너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언약궤가 있지. 저거 보고 날 따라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능력만으로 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너무 부족해요. 저도 너무너무 연약합니다. 그러나 바로 강만 건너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눈앞에 있는데 우리가 포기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이 부족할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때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너 힘으로 건너라고 말하지 않을게. 너 능력으로 건너라고 하지 않을게. 내가 도울게. 내가 너와 함께할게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여름 우리가 좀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제 좀 지겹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요, 여러분들이 좀 마음으로 결단하고 수련회 자리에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좀 전에 우리가 영상 본 거, 수련회 홍보 영상 본 거, 그거는 재미로 여러분들 좀 자극하고 싶어가지고 드린 거고, 우리가 많은 경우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어떤 친구는 진짜로 부득이하게 정말로 못 갈 수밖에 없는 상황 때문에 못 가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죠. 근데 때로는 어떤 친구들은 갈 수 있는데, 갈 수 있는 조건이 다 됐는데 못 갈 이유가 없는데 그냥 내 마음이 별로여서, 그냥 공부에 대한 압박 때문에, 학원비가 아까워서, 또는 어색해서 그냥 별로 가고 싶지 않아서 라는 이유로 안 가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요. 이해해요. 그 마음 어려운 거 이해합니다. 다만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적어도 수련회의 자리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그럼 여러분 수련회 자리에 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는 적어도 가까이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럼 이렇게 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이 무조건 그 수련회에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수련회의 자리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받고 한 번 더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우리 고등부 내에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더 길지 않을까요? 그럼 하나님은 뭘 원하실까요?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는 무엇일까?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 힘들지만, 마음이 어려울 수 있지만, 두려울 수 있지만, 내가 수련회 가면은 공부 흐름 끊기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 그뿐만이 아니라, 수련회뿐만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도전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의 삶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내 앞에 있는 요단강, 그 요단강을 우리가 좀 믿음으로 건너가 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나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만 살아가면 이 요단강 건너갈 수 있을 줄로 믿어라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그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찬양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주.